호텔. 대박. Cause I'm your pilot anywhere. Cause I'm your pilot anywhere. Lighting star, shooting star, 줄게 my galaxy.
팔꿈치가 점점 나빠지는 것 같은데?
아유, 그러니까 병 키우지 말고 병 가라니까 그러네.
나 할 말 있는데. 뭐? 나 오디션 합격했다.
뭐 어디라 합격해?
오디션.
또 시작이네 저.
딸, 장난치지 말고 바나나나 먹어 빨리.
아니 엄마 나 장난하는 거 아니라니까?
병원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엄마, 슬기 알지? 걔네 아빠 병원 하는데 관절 잘 고치신대. 그거 내가 말해줄 테니까 꼭 가.
그러니까 그래야겠다. 가.
아, 엄마 할머니한테 편지 왔던데?
어, 그래?
뭐야 엄마?
할머니 편지 보냈다는데?
아니?
아, 뭐라고 썼나 볼까?
애미야, 잘 지내고 있냐? 예준이가 오디션에 합격했다고 나한테 전화를 했더구나. 엄마가 허락을 안 해준다고 하던데 우리 손녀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줘라. 누가 아범딸 아니랄까봐 노래 좋아하는 것도 닮았구나.
이놈 기집애가 진짜!
뭐야, 갑자기?
야, 나 오디션 붙었다.
대박.
<laughs> 대박이지?
어. 근데 잠깐만. 부모님 반대하셨잖아.
어. 아, 그래서 그냥 내가 몰래 봤지.
아,
근데 우리 엄마 지금 내가 장난하는 줄 안다니까?
그게 더 대박이다.
아, 근데 엄마한테 어떻게 허락을 받냐?
어려울 거 뭐 있어. 그냥 막 노래 불러. 나 노래 잘한다. 막 뽐내.
한번 그렇게 해봐.
그냥 그렇게 부딪히고 보는 거야. 빨리 들어가.
오, 역시 유준. 나 갈게.
들어가.
너와는 친구이기 싫어. 네 품 안에 안겨 매일 말할래.
아, 시끄러워.
너를 사랑한다고 참아왔던 만큼 내
아, 시끄럽다고 서예준!
가슴 가득 너만을 사랑해. 터질 것만 같아. I love you, love you.
아우 좀! 방에 좀 들어가 있으라고.
여보세요.
예준아, 그 식탁 바구니에 보면 외장하드 있어. 거기 PPT 파일 좀 엄마 이메일로 좀 보내줄래?
응. 알았어. 대박.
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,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, 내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여자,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. 내가 울적하고 속이 상할 때 그저 바라만 봐도 위로가 되는 여자, 나를 만난 이후로 미팅을 한 번도 한 번도 안 한 여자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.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. 난 그런 여자가 좋더라.
어떡하지?
뭐 어떡해. 빨리 가. 진아 기다리잖아.
야, 니들 뭐야?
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, 밥을 많이 먹어도 배 안 나오는 여자, 내 얘기가 재미없어도 웃어주는 여자, 나는 그런 여자가 좋더라.
뭐야?
내가 울적하고 속이 상할 때 바라만 봐도 위로가 되는 여자, 나를 만난 이후로 미팅을 한 번도 한 번도 안 한 여자.
야, 뭐야, 너 이거 언제 외웠어?
너 불러주려고 어제 준비했지.
좋겠다.